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소개시킬 차량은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차량으로 다시 한 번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카니발보다 더 좋은, 자, 내구성과 안에 실내, 가성비까지도 상당히 좋은 그 차량입니다. 자, 앞에 있는 도요타의 시에나 차량을 다시 한 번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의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량은 12년도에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98,000km 탔습니다. 자, 그리고 사고 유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세한 성능 내용은 여기 우측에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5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보시게 되시면은 상당히 이 영상이 담길지 모르겠지만 폭 자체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따 실내 영상 보여드리면 실내에서 많은 이제 장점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더군다나 이제 폭 자체가 넓은 차량이라서 실내에 탔을 때 안에서도 상당히 넓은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전면부 뭐 범퍼부터 해서 뭐 그릴, 본네트 부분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상당히 깔끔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 라인 쪽 넘어가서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타이어는 지금 현재 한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앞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천천히 영상으로 외관 상태 확인해 드리면은, 자, 외관 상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광 자체도 상당히 잘 살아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자, 뒷타이어도 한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뒤에 트렁크 쪽으로 넘어갈게요. 뒤에 트렁크 쪽 보시게 되시면은 뒷면 라인, 뒷범퍼, 그리고 트렁크 lid 쪽, 뭐 라이트 쪽 쭉 보시면 파손되거나 찌그러진 부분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 범퍼에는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뒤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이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대박이에요. 그리고 트렁크 기능 자체는, 자, 이 닫을 때는 버튼 한번 누르면은 닫히는, 자, 전동 트렁크, 자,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무스하게 닫히고요. 자, 열 때는 뭐 자유분방하게 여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손으로 위로 올리면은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종 이제 파워 트렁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자, 시에나 차량의 정말 대박적인 기능입니다. 위에 버튼이 상당히 많은데 이 버튼 그림대로만 누르시게 되면은, 자, 차량의 뒷좌석 시트를 폴딩하고 싶다. 기존 이제 국내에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수동으로 많이 이용을 하죠. 웬만한 SUV들 차량들이 다 수동으로 이용을 하는데 이 차량은 전자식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뒷좌석이 접히죠. 자, 접히고, 그리고 뒤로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뭐 시트를 이용 안 하신다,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분이 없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폴딩을 해서 뒤로 집어 넣어서 좀 더 넓게 짐을 실으시면 되시고요. 아니시면은 뭐 뒷좌석에 뭐 누가 타신다 하시면은 이렇게 뒤로 좀 빼가지고 여기 짐 공간을 마련을 해서 이쪽 안쪽에다가 짐을 넣으시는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운전석 측면 라인 동일하게 뒤에 휀다, 뒷도어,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영상을 쭉 보시면은, 자, 외관 상태 뭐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까지 상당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는 뭐 약간의 뭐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고요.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약간의 뭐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자, 조수석 시트 보셨다시피 조수석 시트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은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실내에 탑승을 해서 자, 실내 공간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도어 쪽 보시게 되시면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1번, 2번 나와져 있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핸들 쪽 보시게 되시면 간단한 핸들 리모컨과 그리고 우측 하단에는 크루즈 컨트롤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따로 들어와 있는 거 없고요. 그리고 정확한 키로수는 98,936km 탄 차량입니다. 자, 그 앞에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미니미니한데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조금 익숙해지셔야 될 것 같아요. 상당히 큰 차긴 하지만 상당히 작은 화면에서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상당히 화질 좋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뭐 CD 플레이어라든지 오디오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 히터와 에어컨 조절할 수 있는 공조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운전석 열선, 그리고 조수석 열선까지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시가잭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납 공간 자체가 상당히 많은데요. 자, 컵홀더 여기에 두 개가 지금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따로 좀 더 길게 다른 짐을 넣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분리하는 캡을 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컵홀더가 또 두 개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같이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또 보시면 컵홀더가 또 있는데, 자, 여기 운전석에 쓰느냐 아닙니다. 뒷좌석 분들이 쓰셔야 되기 때문에, 자, 뒤로 이렇게 쭉 당겨주게 되면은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까지도 컵홀더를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각도까지 맞춰가면서 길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또 수납 공간입니다. 상당히 깊어요. 안쪽 끝까지 이렇게 좀 깊게 있는데, 만약에 나중에 뭐 여유가 되신다고 하시면은 이 부분을 좀 업그레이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컵 홀더로 바꾸시거나, 그리고 이 공간을 뭐 냉장고 기능으로 좀 바꾸시면 좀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앞좌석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상당히 넓게 많이 빠져 있습니다. 보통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수석에 탑승하신 분이랑 거리가 조금 이렇게 가까워서 부대낄 수도 있지만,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상당히 넓어서 팔을 뻗어야지만 닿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단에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썬루프는 일반 썬루프가 아닙니다. 듀얼 썬루프예요. 뒷좌석에도 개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뒷좌석에 만약 자녀분, 어린 유아가 탑승을 했는데 썬루프를 열어서 좀 위험할 것 같다 하시면은 앞좌석에서 이렇게 썬루프를 못 열 수 있게 X 버튼이 있죠. 이 락을 걸어 두시면은 뒤에서는 썬루프를 열 수가 없습니다. 아주 편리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차량 전면부에 있는 전체적인 뭐 옵션과 뭐 실내, 뭐 내장재까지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실내 뭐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뭐 핸들부터 해서 전체적인 뭐 내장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뭐 베이지와 블랙과 지금 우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상당히 지금 럭셔리한 느낌을 좀 받고 있고요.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영상을 넘어가기 전에 제가 한 가지 깜빡한 게 있는데, 자, 앞좌석에서 뒤에 트렁크를 열었다 닫았다 전자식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도어 양쪽 다 auto sliding doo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문을 이용할 수 있는 버튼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 옵션이 상당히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은 지금 보신 것과 동일하게 문 밖에서 열 때도 자동으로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물론 조수석 쪽 뒷문과 자, 운전석 뒷문까지 양쪽 다 자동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차량 시트 상태 지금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자, 헤드레스트부터 해서 등받이, 엉덩이 닿는 분, 자, 전부 다 지금 상당히 깔끔하고요. 반대편 시트도 약간의 뭐 사용감 정도 느껴지지만 상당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뒷좌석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 포지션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자, 이렇게 뒤로 좀 밀어서 넓게 탑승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좀 뭔가 좀 느낌 자체가 비행기 탔을 때, 좀 비즈니스석 탔을 때 그런 느낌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양옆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옆 사람 부대끼는 일 걱정 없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어서 만약에 뒤에 아무도 탑승을 안 하신다 하시면은 자, 시트를 접으시고 폴딩을 하시고, 그리고 뒷좌석 시트도 앞쪽 좀 당겨서 차박하실 때, 캠핑하실 때, 놀러 다니실 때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차량의 상당히 장점이죠. 자, 뒷좌석에 TV가 있습니다. 거의 뭐 카니발, 뭐 리무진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영상을, 영화랑 뭐 사진 이런 각종 기능들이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동그리가 하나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저도 이 동그리가 뭔가 해서 제가 한번 알아봤어요. 근데 이 동그리가 무선 영상을 송출할 수 있는 동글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뭐 TV나 이런 장치들의 HDMI 선을 꽂아서 핸드폰 영상을 확인하거나 이제 영상을 틀거나 하는데, 자, 요거는 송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영상을 쏴서 바로 화면으로 나오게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동글입니다. 자, 요거까지 같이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자, 오셔가지고 차량 보시면서 각종 기능들 한번 즐겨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원 버튼만 누르면은 바로 자동으로 닫히고 열리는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 자, 모니터 TV까지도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선루프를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풍부하죠. 자, 뒷좌석 시트까지 전동, 자, 그리고 뒤에 트렁크까지도 전동, 그리고 뒷좌석 TV까지 전동, 거의 뭐 모든 옵션 자체가 상당히 편리하게 이루어져 있는데 가격 자체가 상당히 저렴하죠.
자, 일단은 차량 전체적인 뭐 실내 공간과 외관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엔진음 간단하게 한번 들려드리면서, 그리고 차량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에나 차량의 엔진룸 보고 계시는데요. 엔진룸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요. 엔진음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엔진음 상당히 조용하죠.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엔진 소음은 상당히 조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차량은 도요타 시에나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연식은 2012년식, 자, 주행거리는 98,000km 탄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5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알아보신 차량, 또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